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코리아스탁.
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김명신입니다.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010-4491-4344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러시아 백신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스푸트니크 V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이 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백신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코로나19 백신 국내 도입 부분에 있어서 러시아 백신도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뭐 한국 코러스는 이제 러시아 코로나19 백신인 스푸트니크 백신을 국내에서 사용할 경우에 대비한 필요 서류를 러시아 국부펀드에 요청했다라고 지난 4월 23일 날 요청을 했고요. 한국 코러스에 따르면 RDIF도 요청한 서류를 보내주기 위한 준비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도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고 국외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다. 다만 아직 식품, 의약품 안전처 규제 당국의 허가 신청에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내용을 함께 좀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국내 바이오 기업 지엘라파 자회사 한국 코러스는 앞서 RDIF 스푸트니크 V 백신을 국내에서 위탁 생산하기로 계약을 맺었다는 내용도 함께 좀 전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좀 부각이 되면서 이 관련 기업들이 좀 움직임이 있는데요. 그래서 러시아 백신에 대한 고민을 좀 추가로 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를 먼저 좀 말씀드리면 코로나19 스푸트니크 V에 대해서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러시아 코로나19 백신 도입 검토를 지시했다는 내용이 좀 나와 있고요. 또 언론에 따르면은 더불어민주당의 유력 대선 주자인 이재명 지사도 경기도 확대 간부회의에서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V의 안정성이 입증되면 논란이 있는 아스트라제네카보다 훨씬 더 쉽고 빠르게 경기도에서 접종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또 밝힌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러시아 백신에 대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좀 핫하게 반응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한국 코러스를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제가 좀 더 주목하는 것은 컨소시엄입니다. 최근에 이제 휴온스와 휴온스 글로벌, 휴메딕스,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 등이 이제 컨소시엄을 좀 구성을 해서 스푸트니크V 백신 개발, 백신 기술 이전 계약 체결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주축이 되는 것은 휴온스 글로벌입니다. 그래서 휴온스 글로벌이 상당히 좀 주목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 종목들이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 올랐기 때문에 좀 당장에 접근하기는 좀 무리가 있지만은 어느 정도 상황을 보고 이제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온스 글로벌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휴온스입니다. 휴온스. 그 다음에 휴메딕스에 대해서도 관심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의해서 상당히 좀 주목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휴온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성장성을 위한 준비를 계속해서 최근 하고 있는 거죠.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전문 의약품 사업, 의약품 생산, 수탁 생산 사업을 기반으로 하는 뷰티 웰빙 사업을 전문적으로 하는 또 회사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난 5년간 영업이익 증가를 보인 휴온스의 사업 호조는 장기간 지속될 것이라는 내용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외에도 이제 스푸트니크V 제조사 주요 원료 의약품 공급으로 이제 부각이 되는 회사가 있습니다. 대정화금입니다. 대정화금. 시약 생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성장성이 좀 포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 재무적 안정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는데 좀 차트적인 내용을 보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휴온스 글로벌을 우선적으로 봐야 되겠죠. 휴온스 글로벌은 급등한 후에 지금 과열 상태로 해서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좀 조정 후에는 재차 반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자, 휴온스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한 차례 오르고 난 뒤에 이렇게 가격 조정이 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최근 일주일간은 외국인의 수급 유입됐고, 지난 한 달간도 외국인 수급 유입된 상태에서 가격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쯤은 재차 반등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휴메딕스에 대해서도 관심이 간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메딕스 같은 경우에도 한 차례 급등 후에 가격 조정이 나왔는데요. 적절한 가격 조정 다음에는 반등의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외국인들이 최근에 매수를 해준 이후에 매수 강도가 좀 약해지긴 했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그 순매수 규모를 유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약 원료 관련해서 대정화금이라는 회사도 관심을 갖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대정화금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차례 상승 후에 옆으로 횡보 조정을 좀 하고 있는데, 뭐 어느 시점이 되면 한 번 더 부각이 된다면은 주가는 upside로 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수준의 가격 조정이 좀 나온 경우에는 한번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특히 대정화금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좀 포착이 되고 있어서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터진 이후에 주가는 밑으로 빠지지 않고 횡보를 하고 있다는 측면이 눈에 좀 띈다고 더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휴온스 같은 경우에도 주가 흐름이 좋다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주가가 이렇게 한 차례 오르고 난 뒤에요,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오면은 한 중간 정도 포인트까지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은 그때 수급적인 요소를 확인을 해서 한번 공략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대응해 볼 수 있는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V 관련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장에서 많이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한번 우리도 함께, 구독자님들도 함께 보자는 취지에서 한번 선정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러시아 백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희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010-4491-4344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